빅 이벤트가 연이어지고 있는 주식시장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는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예, 빅 스텝 인상했죠. 뭐 거의 사상 처음이라고 어, 표현할 정도로 어, 전폭적인 예, 금리 인상 결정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반등하면서 어, 이벤트 효과가 선반영되었다. 예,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좀 뭔가 찝찝한 느낌, 뭔가 아쉬운 느낌, 이런 느낌이 계속 드실 것입니다. 시장이 올라가려고 하면 깔끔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뭔가 예, 뒤끝이 뭔가 찝찝한 이러한 느낌이 계속 남아, 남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주식시장이 확실히 뭔가 따뜻해지지 못하는 이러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 자, 그렇다면 주식시장이 정말 뭐 예전처럼 그렇게 뜨겁지 않더라도 다시 따뜻해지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요. 자, 여기 부제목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노란 글씨. 예, 여기 민감한 주제를 살짝 넣습니다. 예, 저 단어만 들어가면, 예, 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피아 식별하지 않고, 예, 뭐, 뭐 이상하게 막 댓글 다신 분들 계신데, 예, 영상 잘 봐주시고, 예, 함께 주식시장이 따뜻해질 조건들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그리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시장이 좀 반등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최근에 보게 되면 계속 뭔가 부족하죠. 마치 우리 그 음료 씨에프, 예전에 씨에프 많이 나왔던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예, 이 퍼센트 부족한 주식시장의 모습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속 시원한 상승이 아니고 뭔가 찝찝하고 화장실 갔다 온 다음에 뭔가 아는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가 나타나면서 올라가려고 하면 매물이 쏟아지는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뭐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발표, 인상 발표 후 이벤트 효과 사라졌으니 반등한다, 이런 분위기일 것 같은데 뭔가 찝찝하게 뭔가 올라가려고 하면 막 누르는 이런 느낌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어, 이런 분위기, 어떻게 보면 증시 온기가 제대로 돌아오지 못하는 이유들이 계속 상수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인플레이션, 그리고 그에 따른 긴축, 그리고 우크라이나 상황, 그리고 코로나 상황 등등 복합적인 이유들이 계속 뭐 산발적으로 등장하면서 주식시장에 부담을 어, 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런 분위기에서는 뭐 작년 초 같은 그런 뭐 뜨거운 분위기로 넘어가기는 힘듭니다. 다만 자, 몇 가지 여건이 채워주기 준다면, 예, 몇 가지 여건이 채워지기만 한다면 뜨겁진 않더라도 다시 온기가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조건 세 가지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예, 공매도 금지입니다. 어, 제가 이제 증시토크 오랫동안 보아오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 거의 하지 않아요. 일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게 워낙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그냥 공매도 단어 들어간 것만으로도 예, 비하 식별하지 않으시고 이제 댓글 막 다시는 분들 계세요. 뭐 심지어는 예, 뭐 내용 보지 않으시고 뭐 기관의 앞잡이, 뭐 외국인의 하수꾼, 뭐 공매도 뭐 치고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예, 밑도 끝도 없이 악플 다시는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laughs> 예, 그럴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이 공매도라는 키워드가 원래 그렇습니다. 자, 저 공매도 보게 되면 작년 오월에 공매도 금지가 풀리고 난 다음에 그 이후로 해서 시장이 무겁게 흘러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어, 개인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그리고 개인 투자자 연합체에서 어, 정부의 금융당국의 공매도 금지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학계나 금융기관 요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공매도 자체는 증시에 영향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왈, <laughs> 왈. <laughs> 예, 어, 이론적으로는 그렇다 해요. 예, 이론적으로는. 예, 그러다 보니, 어, 공매도를 금지하는 명분에 대해서, 예, 여러 가지 왈가왈부 말이 많습니다. 특히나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해야 되고, 그리고 공매도 중단이 오래되면 외국인이 떠나요, 뭐 이런 얘기들 계속 있어왔죠. 자, 그런데, 그런데 작년 오월, 어, 공매도가 재개된 이후 어땠는지 보게 되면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 요거 물 건너갔죠. 예, 일단 물 건너갔고, 어, 요, 요, 요 부분이 컸었는데 물 건너갔잖아요, 지금. 예. 그리고 외국인, 어, 공매도 재개한 이후에도 어떻습니까? 열심히 팔고 있죠. <laughs> 예. 어, 모순이 발생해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무조건 금융기관, 금융회사들이나 금융기관, 학계의 이야기만 들어야 될 것인가? 그거는 또 아니라고 봐요. 예, 개인 투자자분들의 의견도 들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화면상에, 어, 이천팔 년 이후, 예, 종합주가지수 흐름과 그리고 공매도 금지 시기를 체크를 해봤는데요.
어, 우리나라 이제 공매도 금지 시기가 대표적으로 세 번 있었다고 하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이게 이제 이천팔 년 시월부터 해서 공구 년 오월까지, 예. 이때 분위기 정말 살벌했으니까 중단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 팔월부터 해서 십일월까지 삼 개월 동안, 그리고 뭐 여러분들 잘, 잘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부터 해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까지, 예, 제법 긴 기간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학계나 금융기관 뭐, 예, 뭐 이런 쪽에서는 공매도가 주식시장에 실질적으로 영향이 없다라고, 예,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하죠. 그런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우연이든 필연이든 공매도를 금지했던 시기 때 시장이 돌아섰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laughs> 사실이요. 예. 우연일까요? 예. 우연, 우연이라고 치죠. 아, 예. 이거는 이례적 케이스. 아, 우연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우연이 반복이 되면 뭐가 될까요? 예, 우연이 반복이 돼? 우연이 반복이 되면 뭐지? <laughs> 필연인가? 결혼해야 되나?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공매도가 뭐 멀쩡한 증시 상황에서는 해도 되죠. 예. 그런데 중급 하락장 이상의 증시 쇼크가 있게 되면, 예, 한 번 정도는 금융당국에서 좀 일시적으로라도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예, 생각을 뭐 요즘 하게 됩니다. 그냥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는데 한 번 정도 어떻게 보면 좀 얘기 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미 주가 지수가 삼십 퍼센트나 하락했잖아요. 예, 여기서 공매도 금지 짧게라도 해보게 된다면, 어, 우연이든 필연이든 이전에 나타났던 현상이 또다시, 예, 재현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예. 즉, 지금 현 시점에서는 공매도 금지 한 번 정도 고려해 볼 만한 시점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작은 조건 하나로 넣어봤습니다만, 모르죠. 이게 뭐, 저, 예, 높은 데 계신 분들께서, 어, 판단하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뭐, 필부인 제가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반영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주식시장이 따뜻해지기 위한 두 번째 조건. 어떻게 보면 이건 이제, 어, 저 공매도 금지보다 더 큰 거시적인, 예, 조건일 수 있습니다.
뭐냐면요. 지금 주식시장이 무거운 이유 뭡니까? 가장 큰 이유가 인플레고, 그리고 인플레로 인한 긴축이, 예, 요게 이제 어쨌거나 가장 큰 이유잖아요. 그런데 저 인플레이션이 잡히기 위해서는 어떤 게 전제가 돼야 될까요? 원자재 가격이 안정이 되, 되어야만 합니다. 원자재 가격이 안정이 되어야 해요. 그런데 원자재 가격 추이를 보게 되면요. <clears throat> 그 지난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어우, 뭐 국제유가 폭등했고, 뭐 밀, 옥수수와 같은 곡물 가격도 어휴, 천정부지로 급등했잖아요. 어, 그러면서 생산자 물가에도 영향을 주고 소비자 물가에도 연달아 영향을 주면서 뭐 유월 씨피아이, 미국의 유월 씨피아이가 뭐 팔 점 팔일지 몰라, 팔 점 구일지 몰라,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 이제 국제유가, 어, 보면, 어, 좀 이상하죠. <laughs> 어제 밤사이에 한 구십오 달러에서 구십육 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국제 밀값, 옥수수, 뭐 원자재 가격 보면은 어느 사이엔가 제법 많이 하락해 있어요. 자, 이런 상황이 조금 더 연장이 된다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긴축 속도에 대한 여러 가지 회의론이 등장하겠죠. 야, 긴축 그렇게 빨리 할 필요 없어. 예, 뭐 지금은 뭐 giant step, ultra 캡숑짱 스텝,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뭐, 어, 우주 끝까지 가는 뭐 코스모스 스텝, 뭐 이런 얘기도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원자재 가격이 안정세로 접어들게 되면, 야, 울트라 스텝, 어, 뭐 giant step, big step, 아이고, 이거 부담인데, 야, 일단 스테이, 잠깐, 뭐 이런 식의 분위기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다만 원자재 가격의 안정세, 안정세, 여기 하향 안정세가 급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게 천천히 원자재 가격이 하향 안정세로 들어가게 되면, 어, 뭐랄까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사-, 서서히 차차차차 감소하는 가운데 리세스, 리세션에 대한 우려, 어, 이러한 부분이 수면 위로 확 올라오질 못해요. 그런데 원자재 가격이 폭락하잖아요. 예. 지금 뭐 유가가 급락하니까 또 이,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유가가 급락했다? 이거 수요가 감소하기 때문에 야, 큰일 났다. 전 세계적인 경제 침체.
어, 요거 이제 현실이 될 것이다. 이런 우려감이 나오면서 증시의 발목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조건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변수입니다. 원자재 가격이 천천히, 급하지 않게 천천히 하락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조건으로는요, 이런 부분이 있어요. 어제 증시 토크에서도 이야기를 살짝 드렸는데 지금 경제 사이클이 정말 빨라요. 예, 정말 빨라요. 그 뭐 과거, 예, 예전에 경제 사이클, 그리고 이제 완화적 정책에서 긴축으로 들어가는 그 사이클을 보게 되면 뭐 한 대략 한 오 년 정도 사이클이었습니다. 완화 시작하고 이제 긴축 뭐 이렇게 이 사이클이 대략 오 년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사이클을 보면 오, 이천이십 년 연초부터 완화 시작, 근데 파격적으로 팍팍 진행했다가 어, 작년 연말부터 해서 진행, 긴축이 진행되기는 했는데 본격적으로 된 건 올해 봄이죠. 그런데 왜 만 이 년입니다. 그렇게 길게 보더라도 만 이 년? 예전에는 오 년이었는데 두 배 이상 빠른 속도예요. 예, 두 배 이상 빨리, 어, 사이클이 빨라졌습니다. 그 이야기는 지금, 어, 경제 사이클하고 주식시장의 어떤 그, 어, 주식시장의 사계절이니, 뭐 경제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니, 이런 어떤, 어, 우리가 익히 아는 이런 개념이 뭔가 엇박자가 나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쪽에서는 이렇게 사이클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막 꼬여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지금 주식시장 하락이 이후에 어떤 벌어질 수 있는 리세션에 대한 공포, 역실적 장세에 대한 공포가 약간이라도 녹아 있을 수 있어요. 선반영. 이게 진짜 선반영되어 있다 한다면, 어, 실제 리세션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주식시장이 견조하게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왜? 지금 사이클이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우리가, 어, 이렇게 빠른 사이클은 경험한 게 수십 년 만에 처음이기 때문에, 예, 정말 빠른 사이클이다 보니, 어, 일정 부분 선반영되어 있다면 오히려, 어, 뭐랄까, 우리가 정말 걱정하는 어떤 단계에 들어갔을 때 정작 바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건 이제 지켜봐야 될 변수기 때문에, 예, 희망사항입니다. 희망사항. <laughs> 희망사항입니다. 예, 지켜봐야 될 변수이긴 하죠. 다만 일정 부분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공매도 관련한 부분, 예, 금지 뭐 잠깐이라도 몇 달이라도 한번 해봐 주시면 어떨까 생각되고요. 두 번째, 원자재 가격의 하향 안정세, 다만 천천히 급하지 않게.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 사이클이 너무 빨라졌기 때문에 이미 주가에 선 반영되어 있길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요 세 가지 조건이 현실이 됐을 때, 어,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주식시장, 예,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예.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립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매 짝수 달에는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정기 세미나. 이번 달에는 홀수달이에요. 예, 홀수달에는, 어, 시크릿 비밀 세미나로 줌을 통해서, 어, 세미나가 진행이 됩니다. 어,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는, 예, 분들 계시죠? 예, 저의 프로젝트, 뭐 가치 투자 프로젝트, 뭐 증권사 제휴 컨텐츠 제공하는 거 참여하신 분들, 예, 계실 텐데, 이분들한테는 자동으로 참여 방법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예, 줌 주소 어떻게 됩니다, 어떻게 됩니다 하고 안내를 해드리는데, 자, 이번 정기 세미나 함께하고자 하신 분들, 예, 그 방법, 예, 프로, 이 비용 안 들어가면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거 이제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예, 그 참여하실 수 있는 안내, 예, 링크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예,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어려운 증시 속에서 투자 기준 잡으시기 바라면서, 예, 내일 증시토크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